어, 어, 아가씨요.
거봐, 노두길 아니잖아.
아니라는 확실한 증거는 없어요.
또 이런다. 얼굴이 틀리잖아, 봐봐.
애모는 범죄자의 지문이에요. 돈, 인천공항, 섬, 실종. 이상하잖아요. 어떻게 노두길의 범행 수법하고 똑같을 수가 있죠?
교도소 같은 데서 배웠겠지.
뭔 교도소요. 삼 년째 안 잡히고 있다니까.
아이고, 저 좋아하는 거 봐라. 저건 그냥 애인이랑 돈 갖고 튄 거야. 또 정신이 딴 데 가 있네.
걸음걸이는 몸의 지문입니다. 단 한 사람도 같은 걸음걸이를 가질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 노두길의 걸음걸이를 잘 봐주십시오. 노두길은 이 무릎 아래 다리가 약간의 내반슬, 즉 오자 다리로서 오른발이 바깥쪽으로 향하면서 원보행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줌마, 우리 남의 연애 방해하지 말고 진짜 가자.
가세요, 집.
진짜 갈까? 아, 가고 싶다. 아.
다시 한번 봐주십시오. 노두길은 팔자걸음을 걷고 있으며 이와 같이 오른쪽 발이 바깥쪽으로 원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런 걸음걸이를 보셨거나 알고 계신 분은 공개수배 이십사 시로
경감님, 생방송 중에 딴 생각을 하시면 어떡합니까?
아, 걸음걸이는 몸의 지, 지문입니다.